저기 영 점 일 초에 몇, 몇 확률이었나?
아니, 아니, 영 점 이 초, 영 점 이 초, 영 점 이 초.
영 점 이 초에.
그 한 번씩 들어가는 건데, 그게 확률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상 워낙에, 어, 근데 저 주인은 저 핑크 핑크 블레이드 때문에,
자, 지금 또 베인블레이드가, 와, 일단은, 예, 주포 한 방 들어갔기 때문에 벌써 일단은, 예, 오크, 예, 배틀웨건이 지금 벌써 반피.
어, 잠깐만, 저거 낀 거 아니에요? 아, 움직여.
자, 똥포도 한 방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기본, 예, 오크 기본 병력들이 이제 벌써 데미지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자, 일단, 뭐, 기갑을 상대할 만한 지금 탱크 버스타즈가 벌써 지금 어서트 마린이 지금 녹아버렸기 때문에 지금 베인블레이드 상대할 거 솔직히 없거든요, 지금. 아, 쓰러지고 지금 배틀웨건 도망만이 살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카니펙스도 현재 내려오고 있고요. 자, 배틀웨건, 아, 파괴됐네요. 배틀웨건 파괴됐고요.
자, 아무래도 배틀웨건 낮은 상황이 굉장히 강력한 저그이기 때문에, 자, 아군들이 좀 커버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핑크색 배틀웨건, 예, 전장을, 예, 휩쓸어 버립니다. 예, 힘, 예, 일단은 울트라엑스님께서 힘겹게 준비한, 예, 배틀웨건을 일단 넘어졌고요. 예, 쓰러졌고요. 자, 현재 빅토리 포인트 육십오 대 백사십일. 자, 이대로 역전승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냐, 빨간색 팀. 맥보이도 사망했고요.
자, 좀 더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게, 일단, 초보자님께서 저게 스톰트루퍼 둘러 뽑은 것까지 좋았는데, 저게 파란 팀에서 어느 정도 병력이 뭉쳐서 한 번 치고 들어올 경우, 저 스톰트루퍼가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 병력들을. 자칫하면 아군 베인블레이드 혼자 덩그러니 냅두고 도망가는 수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 점도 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원이 많이 남으니까 그걸 뭔가 좀 해야죠.
자, 일단 니드, 이제 파란색 진영에서 일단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대기갑이 가장 지금 중요하겠죠. 일단 베인블레이드 하나 있기만 해도 체력과 공격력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글로벌 포인트가 지금 일단 있는 거는 맥보이 진영이 일단 다고요. 맥보이 진영에서 어떻게 맥보이 그 메가 럼블러와 이제 락스 가지고 한 방에 로또를 지금 로또를 지금 어떻게 맞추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똥포 한 방 들어가서 일단은 어, 오크 병력들, 예, 막아주고 있고, 이거 한 번에 들어가요. 무조건 한 방에 들어가요. 한 번에 이거 여러 병력들이 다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지금 한, 한, 이거 한 플레이 한 명에서 지금 감당하기 너무 큰 게 지금 아래쪽에 있는 베인블레이드고요. 자, 위쪽에서는 니드 대 니드의 싸움인데 손즈칸이냐 아니면은, 예, 스웜로드냐.
자, 이쪽에서는 일단 터미네이터 스쿼드가 등장해 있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이제 스톰로드는 가장, 스톰로드가 가장 큰 효율을 발휘하는 건 아마 진스틸러가 아닐까. 자, 어, 카니펙스. 일단은 베인블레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 일단 렐링 유닛, 예, 카니펙스 지금 뭐, 예, 한 번에 넘어갈 뻔했네요. 스톰로드 지금 카니펙스 발견했고요. 땅굴은 파괴시켜줘 버리고, 스페이스 마린 진격들, 이번에는, 예, 이번에는 예, 반격 들어갔죠. 예, 오래.
자, victory po, 어, 지금 victory point 거의 차이 안 나죠. 이거 한 번 잘 뺏어서 이- 버티면은 한 그쪽이 이깁니다.
자, 아래쪽, 아래쪽에 있는 베인블레이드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중심에 들어가기만 해도 이제 주포 아니면 똥포 가지고 한 방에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지레 겁먹고 retreat 하게 되는데,
아닙니다. 그러면은 아, 안 가면 돼요. 파란 쪽 그냥 위쪽에 victory point 먹고 먹으면 됩니다.
예, 위쪽에 있는 두 개를, 예, 먹는 방법이 있겠죠. 베인블레이드가 위쪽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예.
자, 카니펙스 대 카니펙스의 대결. 자, 스톰로드 지금 체력이 별로 없네요. 자, 하지만 스톰로드 지금 이제 주변에 있는 적, 적군을 지금 피흡, 피흡 들어갔고요. 덕분에 카니펙스, 카니펙스를 잃었지만은, 어, 근데 카니펙스 놓치나요? 피 일 남기고 놓치나요? 살아, 에, 파괴시켰네요. 자, 스톰로드 체력 백칠십, 칠십일 남은 걸로 지금 일단,
아,
자, 삼십, 삼십일, 예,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잘하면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어, 도망가는.
제가 보기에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거 스톰 쫓느라 victory point 못 내리면은 사실상 파란 팀이 이득 보는 겁니다. victory point부터 내려야 돼요, 지금.
자, 스톰로드, 어, 스톰로드도 살렸, 살렸고요. 빅토리 포인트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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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우, 좋네요. 한 방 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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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휴. 상대의 빈틈을 잘 파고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롤도 그러고, 워해머도 그러고, 뭘 빨피가 최고죠.
예, 어그로를 끄는 데는 딸핑하는 게 없다. 아, 이렇게, 예, 역전승을 기대하지 못하고 파란색이, 예, 재역전을 하면서, 예, 이기게 되네요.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로빈, 너